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피키입니다. 오늘은 뜯어서 척 하고 붙이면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진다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여러분, 뜯어서 척, 뜯어서 척 하면 두두두두두두 매직 매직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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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<laughs> 궁금하시죠 여러분? 그러면 피키의 피 지금 함께 가보실까요? 피키
피키픽.
여러분, 여기가 바로 드라마 세트장입니다. 아무도 없네요. 자, 그럼 주방 굉장히 멋있고요. 여기 냉장고도 있습니다. 냉장고 돌아가고 있는 걸까요? 진짜 돌아가고 있네요. 그런데 말입니다, 여러분. 그 뜯어서 척 하면 매직을 부린다는 매직은 어디 있는 걸까요? 자, 테이블 위에서 매직을 찾으세요. 매직. 응? 찾았습니다, 여러분! 매직!